안녕하세요. 색종이 두 장으로 예쁜 하트 상자 만들어 볼게요. 분홍색 하트 만들게요. 분홍색이 뒤로 가게 놓아준 후 X자 모양의 선이 나오도록 접어줄 거예요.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 이번엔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가운데에 접은 선에 맞추어 위아래 색종이 접어줄게요. 아래쪽 색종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고 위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 접었던 거 모두 펼칩니다. 아래쪽에 첫 번째 선에 맞추어 아래쪽 색종이 접어주세요. 맨 위쪽에 있는 이 선에 맞추어 위쪽 색종이 접어줍니다. 접었던 거 모두 펼쳐주세요. 색종이를 한번 돌려줄게요. 그리고 똑같은 방법으로 접어줄게요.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가운데 선에 맞추어 위아래 색종이 접어줄게요. 아래쪽 색종이 가운데 선에 맞춰 접어주고 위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춰 접어줍니다. 접었던 거 모두 펼쳐주세요. 아래쪽에 첫 번째 선에 맞추어 아래쪽 색종이 접어줍니다. 맨 위쪽에 접은 선에 맞추어 위쪽 색종이 접어주세요. 접었던 거 모두 펼칩니다. 뒤집어주세요. 모서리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이 두 번째 접은 선에 맞추어 모서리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나머지도 같은 방법이에요. 첫 번째, 두 번째, 이 두 번째 선에 맞추어 모서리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여기도 첫 번째, 두 번째, 이 두 번째 선에 맞추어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이 모서리도 두 번째 접은 선에 맞추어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접은 세모 모두 펼쳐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주세요. 첫 번째 접은 선을 따라서 이렇게 접어줄게요. 끝에 모서리는 접어주지 마세요. 아래쪽도 접어주면 모서리가 자연스럽게 이런 사각 주머니 모양으로 접혀요. 이쪽도 첫 번째 접은 선을 따라서 이렇게 한 칸을 접어주면 모서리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접히게 됩니다. 위쪽도 마찬가지예요. 네 개의 모서리 모두 사각 주머니 모양이 나오도록 접어주세요. 앞쪽에 있는 이 네모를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 내립니다. 나머지도 모두 같은 방법이에요. 앞쪽에 있는 색종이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주세요. 접어내린 이 세모 색종이 가운데 선을 따라 가위로 오려주세요. 앞에 있는 거 색종이 한 장만 이렇게 가운데 선을 따라서 오려주세요. 앞쪽에 있는 색종이만 오려주고 있어요. 이렇게 오려주었습니다. 오린 색종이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 올릴게요. 반대쪽도 오린 색종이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주세요. 아래쪽 부분을 아주 작은 세모 모양으로 조금씩 접어줄게요. 아래쪽에 있는 색종이 위쪽으로 접어 올립니다. 오른쪽에 있는 색종이 한 장 왼쪽으로 보내주고 이 끝에 모서리를 아주 조금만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원래대로 이렇게 해주면 하트 모양 나와요. 반대쪽도 한 장 옆으로 돌린 후 끝에 모서리만 살짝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고 원래대로 하면 예쁜 하트 모양 나와요. 나머지 세 군데 모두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 거예요. 다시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주고 모서리 부분 작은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아래쪽에 있는 색종이 위쪽으로 올려주고요. 하트의 양쪽 모서리를 작은 세모 모양으로 이렇게 뒤쪽으로 접어줄게요. 손톱으로 살짝 자국을 내주고 접어주면 조금 잘 접힙니다. 다시 한 칸 돌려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게요.
양쪽 모서리도 작은 세모 모양으로 뒤쪽으로 접어줄게요. 손톱으로 살짝 자국을 내주고 접어주세요. 다시 한 칸 돌려 마지막 모서리예요. 앞쪽에 잘려진 세모 반으로 접어 올리고요. 모서리를 작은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고 색종이 위쪽으로 다시 접어 올립니다. 하트의 양쪽 모서리를 작은 세모 모양으로 뒤쪽으로 접어주면 예쁜 하트 모양이 완성이에요. 이렇게 네 모서리 모두 접어준 후 뒤집어주세요. 가운데 점에 맞추어 색종이의 네 모서리 모두 접어줄게요. 뒤집어주세요. 다시 가운데 점에 맞추어서 색종이의 네 모서리 모두 접어줍니다. 색종이를 똑바른 네모 형태로 돌려놓은 후 이 아래쪽 부분 접어줄 건데요. 앞쪽에서 보이는 이 하얀 색깔 네모선에 맞추어서 아래쪽 부분을 이렇게 접어줄게요. 이 부분이 딱 맞아요. 앞에서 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위쪽도 같은 방법으로 앞에 색종이가 보이는 데까지 딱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 내려주세요. 앞쪽에서 보면 이렇게 하트만 보이게 돼요. 꾹꾹 눌러 선이 분명하게 나오게 한 후 펼칠게요. 양쪽 옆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게요. 앞쪽에 있는 작은 색종이 선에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주고 반대쪽도 접어줍니다.
방금 접었던 거 펼칠게요. 그리고 위아래 색종이도 펼칩니다. 이렇게 양쪽 옆에 있는 선이 상자 옆면이 될 거예요. 이렇게 옆면으로 세워주세요. 아래쪽에 있는 접은 선을 따라서 색종이 접어줄 거예요. 이때 옆쪽에 비스듬한 선이 있어요. 이 비스듬한 선이 안으로 들어가게 색종이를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러면 옆쪽에서 보면 이렇게 옆쪽 선이 딱 만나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상태로 위에 있는 색종이 그대로 상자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돌려줄게요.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게요. 옆쪽에 있는 이 비스듬한 선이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손가락으로 이렇게 밀어줄게요. 상자 모양 만들어주고 위쪽에 있는 색종이 그대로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상자 뚜껑 완성이에요. 상자 만들게요. 분홍색이 위로 올라가게 놓아준 후 더하기 모양의 선이 나오도록 접어줄게요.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치고 반대쪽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뒤집어주세요. 가운데 점에 맞추어서 네 모서리 모두 접어줍니다. 색종이 똑바른 네모 형태로 돌릴게요. 이 부분을 똑같이 삼 등분으로 나누어 접을 거예요. 한쪽은 색종이 앞으로 가게 하고 또 다른 쪽은 뒤로 가게 해준 후 이 세 부분이 똑같은 간격이 되도록 맞춘 후 위쪽을 살짝 눌러 자국을 내주세요. 어렵다면 자를 이용해서 정확히 나누어도 됩니다. 첫 번째 자국에 맞추어서 아래쪽 색종이 접어줄게요. 펼쳐주세요. 접은 선이 생겼어요. 이 선에 맞추어서 위쪽 색종이 접어줍니다. 펼쳐주세요. 위쪽에 이 접은 선과 이 비스듬한 선이 만나는 이 점에 맞추어서 오른쪽 색종이 접어주세요.
펼칩니다. 방금 생긴 이 접은 선에 맞추어서 왼쪽 색종이 접어줍니다. 펼쳐주세요. 위아래 색종이도 펼쳐줄게요. 이렇게 네모가 상자의 밑면이 될 거예요. 첫 번째 선에 맞추어서 한번 꾹 눌렀다 이렇게 세워줄게요. 반대쪽도 선을 따라서 한번 접어준 후 이렇게 세워주면 상자의 옆면이 됩니다. 옆에 보면 비스듬한 선이 보여요. 이 비스듬한 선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색종이 눌러주세요. 반대쪽도 비스듬한 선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손가락을 이용해 눌러준 후 위쪽에 있는 색종이를 그대로 상자 안쪽으로 접어줍니다. 돌려줄게요. 같은 방법이에요. 상자 옆쪽에 있는 이 비스듬한 선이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이렇게 색종이 잡아주고 위쪽에 있는 색종이 그대로 상자 안으로 접어주세요. 상자 완성이에요. 미리 만들어 두었던 예쁜 하트 뚜껑을 이렇게 닫아주세요. 예쁜 선물 상자 만들어 보세요.